네, 오늘은 구월 이십칠일입니다. 자, 이곳은요, 여러가지 산야초가 공생을 하는 곳입니다. 자, 여기 매드풀이 군락을 이루고 있고요. 자, 얘는 밤에 꽃을 피우는 달맞이 꽃입니다. 자, 씨를 맺었네요. 또 이쪽에는 차로 마시면은 차 맛이 괜찮은 차풀이 군락을 이루고 있어요. 차풀입니다. 자, 열매도 달렸죠? 차풀이 엄청나게 많고요. 또 이쪽에는 제가 좋아하는 장구채도 있습니다. 자, 꽃이 상당히 귀엽고 앙증맞아요. 초점이 잘 안 잡히네. 자, 귀엽죠? 자, 꽃이 장구치는 채 있잖아요. 비슷하죠? 그래서 장구채라고 합니다. 자, 산부인과 질환에 상당히 좋은 장구채. 자, 꽃봉오리를 달았고요. 꽃이 피고 있습니다. 자, 꽃이 상당히 귀여워요. 그렇죠? 자, 또 저쪽으로 가볼까요? 자, 여기 고라니의 만병 통치약으로 예측되는 그런 약재가 있습니다. 자, 잘 보세요. 보라색 꽃이 아주 이쁘게 폈죠? 그리고 자, 열매가 달렸는데 콩깍이 때문에 자, 콩 모양이죠. 제가 수년간 이 식물에 대해서 관찰을 했는데요. 고라니가 상당히 좋아합니다. 근데 고라니 식성과 사람의 식성이 비슷하거든요. 근데 제가 먹어보니까 그렇게 맛있진 않아요. 그런데 고라니는 이 식물을 엄청나게 좋아합니다. 자, 이 식물은요, 암세포 발육을 억제하는 자, 항암의 최상급 약재입니다. 거의 모든 암을 다스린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활나물이에요. 그래서 저는 고라니가 아, 그들의 그 병들을 다스리기 위해서 이 활나물을 활용하지 않나 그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거의 모든 암을 다스리는 그런 항암의 탁월한 약재죠. 자, 그런데 그렇게 좋은 약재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찾은 회춘의 만병통치약, 기적의 약재, 괴물의 약재를 따라올 수는 없습니다. 자, 제가 자주 인류 역사상, 지구 역사상 세계에서 처음으로라는 말을 씁니다. 자, 왜일까요? 저는 흰머리를 검게 하는 약재라고 자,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봅니다. 결론은 없답니다. 그 다음에 노화로 눈의 비문증, 황반변성을 낫게 할 수 있는 약재. 자, 검색을 했습니다. 없답니다. 제가 칠십 대인데, 칠십 대, 그러니까 나, 나이 드신 분들의 그 근육, 빠져버린 근육을 짱짱하게 채울 수 있는 약재. 자, 검색을 했습니다. 없답니다. 자, 걷지 못할 정도로 심한 무릎, 무릎 퇴행성 관절. 자, 낫게 할 수 있는 약재 없답니다.
자, 소변이 불편한데 소변이 콸콸 병강세 <laughs> 못지않게 쏟아질 수 있는, 자, 그런 약재 없답니다. 자, 그런데 얘는, 얘는 삼 개월 먹으면은 온몸의 근육을 짱짱하게 채워 주름을 펴서 주변 사람들로 하여금 수십 년 젊어진 것 같다라는 얘기를 듣게 합니다. 그리고 병원에서 못 고치겠다는 그런 불치병들을 다 낫게 하죠. 그래서 제가 아, 저에게 당뇨병이 있다고 하면 어땠을까? 암이 있었다고 하면 어땠을까? 저는 거의 확신을 합니다. 내부 기능을 수십 년 젊게 해서 고질병들을, 저에게 있던 모든 질병들을 치료하는데 당뇨병이라고 치료가 안 되겠습니까? 암이라고 치료가 안 되겠어요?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질병도 다 치료할 수 있다라고 저는 거의 확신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 약재를 회춘의 만병통치약, 회춘의 묘약, 기적의 약재, 괴물의 약재라고 부르고 있죠. 자, 제가 근육이 어떻게 채워졌을까요? 지금 칠십 대인데? 그리고 검은 머, 아, 흰머리가 검게, 자, 빠져버린 털들이 나오고 흰 털들이 검게 변하는 그런 과정. 자, 어떻게 전개되고 있는가 잠깐 보실까요? 저는 화장품을 사본 적이 없습니다. 칠십 대입니다. 쌍꺼풀이 무너졌었어요. 지금 예쁘잖아요. 그리고 눈썹도 하얀 털이 올라왔었어요. 근데 없어요. 코수염도 하였었는데 여기서부터 까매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 살짝 하얀 게 있죠. 여기가 다 하였었어요. 턱수염은 다 하였었는데 여기서부터 까맣게 올라오죠. 여기는 좀 하얗죠. 지금 한두 달 후에 확인을 할 겁니다.
저 얼굴은 주름 없죠? 아기 피부예요. 폭신폭신하죠? 머리는 여기가, 여기가 하였었어요. 근데 여기서부터 까매져요. 지금도 하얀 머리가 있긴 있는데 거의 안 보이죠? 여기. 여기가 하였었어요. 칠십 대가 이 정도면 완벽한 회춘이죠. 자, 얼마 전에 제가 장수 말벌에, 말벌한테 쏘였잖아요. 고생 좀 했는데 거의 마무리됐어요. 이런 살이 아기 피부예요. 제 딸보다도 이 허벅지가 가늘었었어요. 근데 지금은 제가 두 배 정도 더 두껍습니다. 자, 허벅지 보세요. 엄청나죠? 근데 이 살결이 엄청나게 부드러워요. 자, 힘 안 줬을 때고 힘 주면은, 자, 보세요. 일었으면은 돌덩어리입니다. 돌덩어리. 자, 보셨나요? 저에게 있었던 그런 고질병들을 우리 가족, 친인척, 지인들이 거의 다 알고 있었어요. 물론 소변불통은 저 혼자 고민하고 있었고요. 자, 가족과 친인척, 지인들이 보는, 자, 영상이죠. 거짓말? 과장? <laughs> 뻥을 친다? 그건 말도 안 되죠. 죄를 짓는 겁니다. 자, 오늘은 야산에서 산야초를 찾다가 또 제가 찾은, 아, 제가 찾은 기적의 약재 회춘의 묘약에 대해서 아, 짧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늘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